유리로 만드는 대부분의 것을 취급하는 기업과 달리 두 번째 기업은요, 우리가 즐겨 찾는 공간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사용되는 곳은요, 아주 은밀하고 아주 사적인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어딘지 눈치채셨나요? 제 힌트에 대한 답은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날마다 사용하는 화장실. 물때 때문에 고민이시죠? 그 고민 확실하게 말끔하게 청소해주는 오늘의 기업. 고객의 소중한 시간, 에너지 건강을 지키는 친환경 나노코팅 서비스 업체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김포시의 한 아파트. 화장실에 특별한 시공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가 봤습니다.
대표님, 지금 이거 무슨 작업하는 거죠?
아, 네, 지금 샤워부스 표면에 있는 물때를 제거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물때와 오염을 방지하는 나노 코팅을 하는 기업입니다. 흔히 쉽게 물때가 끼어서 더러워지는 유리나 위생도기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초미세 나노 입자 코팅을 통해서 이제 표면을 보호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를 하는 시간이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끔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주는 기업입니다.
유리부터 도기, 금속, 섬유에 묻은 물때와 오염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나노코팅. 특히 청소에 지친 주부들 사이에서 크게 환영받고 있는 청소 시공법인데요. 과연 어떤 시공법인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대표님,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
아, 네. 표면에 있는 유막을 제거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물이 이렇게 갈라지죠? 유리 표면에 있는 유막들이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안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 성질 때문에 이제 샤워부스에 물을 쓰고 나면은 그런 물들이 건조가 돼가지고 나중에 물때로 그대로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물때를 저희가 먼저 없애고 가장 깨끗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코팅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코팅에 앞서 우선 유막을 말끔하게 없애는 전처리 과정부터 꼼꼼히 진행해야 합니다. 유막 제거 작업이 끝나면 다음 단계로 코팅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감이 많은 유리나 거울에도 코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는 오염이나 유막이 잘 제거돼야지만 코팅이 잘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 좀 더 신중하게 노력을 더 기울이는 편입니다.
거울 역시 한 번 샤워하고 나면 얼룩덜룩 물때가 끼기 마련인데요. 완벽하게 물때를 제거하고 난 뒤 코팅 작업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잠깐! 이 업체만의 특별한 코팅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코팅제는 일반적으로 이해하고 계시는 어떤 표면을 단순하게 덮는 코팅제가 아니고요. 표면에 있는 SiO2라는 화학수소하고 이제 화학적으로 결합을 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덮는 코팅제보다 훨씬 더 오래 기능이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내화학성, 그러니까 화학적인 제품들을 견디는 능력, 예를 들면 락스라든가 또는 내스크래치성, 이제 수세미 같이 이제 거친 표면을 사용하는 그런 청소 제품들을 이제 견딜 수 있을 만한 또 한국인의 청소 습관에 최적화된 제품들입니다.
오랜 정성과 꼼꼼한 손길을 거쳐 유막 제거 작업에 이어 코팅 작업까지 마무리 지으면 짜자잔! 화장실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반짝반짝 반들반들 광이 나는데요.
나노 코팅을 하면서 좋은 점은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 청소를 매번 하려 그러면은 어깨 쪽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어깨 근육 쪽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무리 가지 않게끔 간단한 관리만으로 깨끗하게 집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항상 청결하다는 점이 제일 좋습니다. 언제 갑자기 손님이 오더라도 이제 막 갑자기 청소할 필요가 없고요. 아주 간단하게만 관리를 해주셔도 매일매일 깨끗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좋은 점입니다.
육아 신경 쓰다 보면 청소할 여력이 없다는 주부. 그래서 선택한 것이 나노 코팅.
물때들이 그 안에 박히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겉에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만 닦아도, 예, 닦으실 때도 부드럽게만 관리를 해주시면 오래오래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네.
그래요?
너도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요? <laughs>
시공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유리가 깨끗하고 <laughs> 또 저대로 오래 갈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laughs>
유리에 물기가 닿으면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고 그 물방울을 닦게 되면 유막이 생겨 물때가 끼게 되는데요. 코팅 후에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50만 회의 와이퍼 브러쉬를 이겨낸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50만 회라면은 굉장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보통 생활하시는 습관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청소하신다고 하면 사실은 10년 이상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ARDL 테스트, 세텍 VOC 공식 인증, 나노코팅의 기술력, 미국에서도 입증됐습니다.
대표님, 시공이 다 끝나신 건가요?
시공 완료됐습니다. 이제 고객님의 차량에 시공하러 갑니다.
차량이요?
네.
그러면 가정집 말고 차량에도 하신다는데 뭐 여러 가지를 시공할 수 있겠어요?
네, 이제 가정용 샤워부스나 거울, 위생도기뿐만 아니라 차량용 유리, 또 빌딩에 있는 유리, 유리나 도기를 깨끗하게 사용하길 원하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자동차 유리에 나노코팅을 하게 되면 유막 현상이 줄어들어 와이퍼 조작이나 워셔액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시야 확보가 쉽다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뿌린 곳에서 표면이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대로 물을 머금고 있는 모습이고요. 시공하고 나서는 물을 싫어하는 성격으로 변한 거기 때문에 물이 머물질 않고 거의 다 흘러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면은요, 시속 60km에서 70km만 넘게 되면은 사실은 와이퍼를 하지 않아도 물이 알아서 뒤로 넘어가게 되니까요. 사실 편리함도 있고요. 그리고 시야 확보가 훨씬 좋습니다.
유리나 거울뿐만 아니라 섬유, 금속 등 다양한 소재의 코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 에너지, 그리고 건강까지 책임지려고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가정과 차량에 시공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소 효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청결은 물론 안전까지 지켜주는 나노코팅. 365일 깨끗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반짝반짝 스타 기업은 오늘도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인사이드업에서는요, 닮은 듯 다른 두 유리 관련 업체 대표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먼저 기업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누구나 자신이 사용하는 공간을 깨끗하게 사용하길 원하는데요. 특히나 가정용 욕실이라든가 자신이 운영하는 사업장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하길 원합니다. 근데 저랑 저희 와이프가 이제 바쁘게 일한 날이면 사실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전이 되더라고요. 예, 아마 다른 분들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이 시간을 살 수 있고 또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나노 코팅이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런 나노 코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시간적인 여유나 에너지 그리고 건강까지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나노 코팅을 시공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이 나노 제품을 생산하신다고 하셨는데 자사 제품의 특징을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희는 유리나 또 도기류 뿐만 아니라 이제 메탈 계열, 또 스톤 계열까지 표면을 코팅해서 이제 물때를 방지해 줄 수 있는, 오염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춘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부분들에 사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대기 오염 때문에 비가 내리고 나면은 사실 차량 유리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더러워지잖아요. 건물을 이루고 있는 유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저희 나노 코팅을 하게 되면 이제 오염이 더뎌지고요. 그리고 청소하는 것이 아주 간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용 공간, 그 상업시설 여러 가지 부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제품들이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 두 회사가 지금 보면 생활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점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소비자 반응도 궁금하거든요. 어떤가요?
시공 전후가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그 시공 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사실 굉장히 놀라십니다. 근데 나노 코팅의 진정한 진면모는 사실은 살면서 느끼게 되거든요. 이제 나노 코팅을 하고 나게 되면은 시간을 아낄 수 있고 또 에너지를 아낄 수 있고 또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아이들과 대화할 시간도 없고 또 사랑하는 배우자와 대화할 시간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나노 코팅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계속 만족을 얻고 있고요. 특히나 젊은 분들, 이제 청소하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도 이야기해 주셨는데 자세하게 좀 어떤 부분에 도움이 되는 건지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이제 샤워부스나 세면대에 저희가 자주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뭐 일주일 정도에서 2주일 정도를 쓰게 되면은 금방 표면에 물때가 생겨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갓난아기라든가 또 어린아이들이 이제 아주 쉽게 접촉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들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건강하고 또 욕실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사실은 바이러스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건강을 저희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나노 코팅에 있어서 전망은 어떤가요?
네, 이제 점점 사람들이 오픈된 공간, 또 시야가 탁 트인 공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건물을 세울 때에도 유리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끗한 유리를 사용할 수 있는, 또 사용하길 원하는 공간이라면 사실 저희 나노 코팅이 다 적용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시장이 점점 확대되고 전망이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계획과 목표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요즘 점점 신축 아파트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또 요즘 많이 새로운 입주를 해서 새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소중한 내 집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 나노코팅 저희 기업에서는 젊은 일꾼들이 열심히 땀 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가정집에, 그리고 차량에, 그리고 상업 공간에 저희 나노코팅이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네, 우리 주변에 유리가 쓰이는 곳이 이렇게나 많다는 사실 정말 몰랐습니다. 두 분 덕에 오늘 또 유리산업 분야에 대해서 많이 배웠는데요. 각자의 분야에서 선의의 경쟁 펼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